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지금 모니터에 불량화소가 지금 이쪽 부분에 있는데요. 지금 화면을 좀 어둡게 하면 잘 안 보이는데 화면을 백라이트를 밝게 올려보면 지금 이 부분에 지금 빨갛게 점이 보입니다. 지금 배경 부분이 전부 다 검은색인데 이 부분만 나타나고요. 배경색을 바꿨다가 어, 바꿨다 다시 빨갛게 바꿨다 다시 완전히 배경 어둡게 보면 이 부분이 지금 보입니다. 근데 불량화소를 한번 지금 면봉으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. 네, 이 부분을 어, 이 부분에 지금 불량화소 있는데요. 보이시죠? 이 부분에 이 부분을 계속 문지릅니다. 조금 힘을 줘서 없어질 때까지 계속 문지릅니다. 예, 지금 여러 번 문질렀는데 지금 네, 이 부분에 사라졌습니다. 지금 자세히 보셔도 지금 아까 그 부분이 없어졌죠. 네, 처음엔 빨갛게 있었는데 이 부분이 사라졌습니다. 지금 네, 지금 불량화소를 이렇게 한번 없애보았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